당시 한반도를 지배하고 있던 나라 고려는 기존의 귀족 세력인 권문세족과 그에 반발하는 신진 사대부들이 대립하여 정치가 혼란스럽고 홍건적과 왜구의 심각한 약탈은 지속되었고 원나라에서 명나라로 이어지는 원명교체기의 혼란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 그 무렵 고려 조정은 철령위 문제와 친원파와 친명파가 대립하고 있었다. 그에 따라 고려는 요동을 정벌하기 위해 우왕은 이성계와 조민수를 중심으로 요동 정벌군을 편성하였다. 반면 이성계는 사불가론을 이유로 요동정벌을 반대했습니다. 하지만 왕명을 받아 이성계는 결국 요동정벌을 실행하였습니다. 이성계는 결국 위화도에서 군사를 회군하는데 이것을 위화도 회군 13882라고 한다. 이성계는 고려로 돌아와 최영을 숙청시키고 우왕을 폐위시킨다. 정권을 잡은 이성계는 공양왕을 왕으로 즉위시키고 급진 개혁파가 제시한 토지개혁인 과전법을 시행한다. 과전법의 시행을 통해 고려 왕조 내내 강력한 가문들이 독점하고 토지 지배 질서가 무너지게 되었고 결국 정치적 혼란, 사회 경제적 혼란 등으로 인해 고려는 멸망하게 된다.